한국인 원폭 피해자 관련 특별 법안이 국회 법안심사소위에 상정됐습니다. 일본의 원자폭탄이 떨어진 지 칠십 년 만의 일인데요. 통과를 기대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 신동식 기자입니다.
원폭 피해자들이 통역의 도움을 받아 일본 나가사키에서 건너온 원폭 전문병원 의사들에게 건강 상담을 받습니다. 열여덟 살 나이에 히로시마에서 피폭을 당한 할머니는 당시의 충격과 부상으로 평생 큰 고통을 겪었습니다.
임파선을 끊어가지고 이 양쪽 다리가 이렇게 부었습니다. 지금 이 스토킹고 이거, 이거, 이거 안 신으면 못 걸어요.
대한적십자사는 한국과 일본 정부의 위임을 받아 지난 이천오 년부터 매년 두 차례 건강 상담을 벌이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최근 국내에서도 늦었지만 원폭 피해자 지원을 위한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. 한국인 원폭 피해자 특별법 제정 운동이 시작된 지 십일 년 만에 관련 법안이 국회에 상정됐습니다. 특별법은 지난 이천오 년 십칠 대 국회에서 처음 발의됐지만 계류 끝에 폐기됐고 십팔 대 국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.
이것은 잘못된 거거든요. 일본에서는 모든 재판도 여러 가지 우리가 승소를 했는데 한국은 재판도 안 되고 국회 법안도 안 되고.
한국 원폭 피해자 협회에 등록된 생존자는 이천오백여 명, 원폭 이 세 환우회 가입자도 천삼백 명이 넘습니다. 우리 정부와 사회의 무관심 속에서 원폭 피해자들이 힘겨운 삶을 살아온 세월은 올해로 벌써 칠십 년째입니다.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.